네, 안녕하세요. 롤링포테이토의 신사임당 남자 신지연입니다. 저희 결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희는 작가 초청 북토크를 시작을 어, 실시를 했어요. 네, 저희는 사월 이십칠일 날 사전 워크숍을 통해서 이제 작가를 어떤 작가를 선정을 할지, 그리고 어떤 책으로 할지, 어떤 주제로 할지, 그리고 우리가 홍보를 하면 어떻게 홍보를 할지를 네, 정하는 워크숍을 실시를 했습니다. 청년들이 요즘 지원 사업도 많고 해서 공간과 창업에 관련된 김란 작가를 초청을 하기로 했고 컨택을 네, 저희가 됐고요. 그래서 포스터를 만들고 북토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오월 십오일 날 토요일 저희 북토크를 실시를 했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십오 명 정도로 저희가 네, 추진을 했습니다. 사전에 열 분 정도 저희가 어, 신청을 받았고요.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다섯 명이어서 열다섯 명 실시했습니다. 네, 저희는 유월 초에 마지막으로 어, 워크숍을 통해서 저희가 아직 하지 못했던 결과 보고랑 그리고 책자 냈던 거에 대해서 워크숍을 추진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모여서 추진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북토크를 실시를 했는데요. 저희 다섯 명의 감자들, 이제 저희 이렇게 명찰도 하고 같이 사진도 찍었고요. 그 작가님에게 대한 궁금증을 저희가 포스트잇에 붙여서 창문에 붙이면 작가님이 떼서 저희가 읽고 답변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진행을 했고요. 영상 촬영도 그때 같이 추진해서 저희 했던 거를 결과 보고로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찍었던 사진이고요. 나중에 끝나고 나서 그리고 오셨던 분들에게 저희가 또 감상문도 영상으로도 찍고 들어보기도 하고 직접 대면해서 들어보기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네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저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구상을 모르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아니 누가 날 믿고 이렇게 중요한 디자인, 인테리어, 건축을 맡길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 여기서 사례를 좋아해요. 이게 이건 책을 쓴 것인가? 이라는 게 되게 재밌게 봤고, 오, 막 책도 대학원에서 경영학과 졸업했다. 되게 좀 경험이 많다.
이나 이런 관련된 직종이다 보니 이쪽에는 사실 제가 뭐
그 부분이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고요. 우선은 지역 목표를 먼저 이 년. 너무 또 넉넉하게 또 말씀해 주시니까.